아르헨티나의 깊은 산맥 속 지도에도 없는 작은 마을이 존재했다. 한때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대화가 가득했던 이곳은 어느 날 밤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집 안에는 부엌에 놓인 음식이 썩어가고 있었고, 일부 집에는 전등이 켜진 채 남아있었다. 사람들은 마치 어느 한순간에 사라진 듯했다. 그런데 더욱 기이한 점이 있었다. 마을 한가운데 지름 십 미터 크기의 원형 흔적이 남아있었고, 그 주위는 검게 탄 자국이 있었다. 하지만 불이 난 흔적은 없었으며 이 거대한 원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아무도 설명할 수 없었다. 이 마을이 처음 발견된 것은 이천삼 년 탐험가들이 산을 넘던 중 우연히 발견하면서였다. 그들은 마을을 둘러보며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모든 집에는 가족들이 남기고 간 흔적이 뚜렷했지만 어떤 집도 부서지거나 강제로 문이 열려있지 않았다. 이 마을 사람들은 분명 스스로 떠난 것이 아니라 한순간에 증발한 듯했다. 그리고 이곳에서 유일하게 발견된 단서, 낡은 수첩 속 마지막 문장. 그들이 오고 있다. 시간이 없다. 이 문장을 남긴 사람은 누구였을까? 그리고 그는 무엇을 두려워했던 것일까? 이 사건이 세상에 알려지자 아르헨티나 정부는 즉시 이곳을 출입금지 구역으로 지정했다. 공식적인 발표는 마을 주민들이 경제적 이유로 자연스럽게 이주한 것이다. 하지만 연구자들은 의문을 제기했다. 만약 주민들이 이주했다면 왜 짐을 싸지 않았을까? 왜 그들의 모든 물건이 그 자리 그대로 남아 있었을까? 그리고 왜 정부는 이 마을이 존재했다는 기록을 철저히 삭제했을까? 더 충격적인 것은 이 마을을 조사하던 연구팀이 겪은 이상한 현상들이다. 촬영된 영상이 갑자기 삭제되거나 전자기 간섭이 발생해 카메라와 장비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다. 일부 탐험가들은 마을 한가운데에서 이상한 속삭임을 들었다고 증언했다. 마치 무언가가 아직 이곳에 남아있는 듯한 느낌. 그리고 그들의 목소리는 모두 비슷한 한마디를 반복하고 있었다. 그들은 떠난 것이 아니다. 이 마을에서 벌어진 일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사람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이유는 무엇일까? 이에 대한 가설은 여러 가지다. 첫 번째 가설은 외계인의 개입 가능성. 마을 한가운데에 남겨진 원형의 탄흔은 유에프오가 착륙한 흔적과 비슷하다는 주장도 있다. 혹시 이 마을의 주민들은 한순간에 전부 납치된 것일까? 두 번째 가설은 비밀 실험의 가능성. 과거 아르헨티나에서는 초자연적 현상을 연구하는 비밀 실험이 진행된 적이 있었다.
혹시 정부는 이 마을에서 무언가를 실험했고 그것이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한 것은 아닐까? 세 번째 가설은 초자연적인 힘. 마지막으로 남겨진 수첩 속 문장, 그들이 오고 있다. 시간이 없다. 만약 주민들이 어떤 존재의 접근을 알고 있었다면 그들은 미리 준비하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결국 그들에게서 도망치지 못했던 걸까? 이 사건이 발생한 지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아르헨티나 정부는 이 마을에 대한 정보를 철저히 차단하고 있다. 현재 이곳은 공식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장소가 되었고 출입이 금지된 상태다. 그러나 일부 연구자들과 모험가들은 여전히 이 마을의 흔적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어쩌면 지금도 깊은 산속 어딘가에서 이 마을의 비밀을 밝힐 단서가 남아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가능성이 있다. 그들을 데려간 존재는 다시 돌아올지도 모른다. 과연 이 마을은 단순한 실종 사건일까? 아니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더 거대한 미스터리가 숨겨져 있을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미스터리는 계속됩니다.